안녕하세요. 영석고등학교 3학년 부장 강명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하대학교에 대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하면 공대로 굉장히 유명한 대학이죠. 그리고 이제 송도 쪽으로 옮겨서 인하대가 예전보다 훨씬 더 입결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한진가와 관련된 부분에서 오너 리스크라고 얘기를 좀 하죠. 그거에 대한 대학교의 리스크가 조금 생기다 보니 예전보다 오히려 조금 이제 인하대 가는 부분을 꺼려하는 학생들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단 인하대 하면 워낙 공대에 대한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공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제 과들 혹은 인문계열 쪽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이제 입결이 좀 낮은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하대가 어느 정도 선에 해당하는 부분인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아태물류 쪽이 있는데 이 문과 쪽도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건동홍 정도 급이고요. 그 외에 이제 경영경제 쪽은 이제 그 외에 이제 일반학과는 국숭세단에 해당하는 부분. 우리가 말하는 건동홍, 국숭세단 이 라인에서 아태물류는 건동홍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영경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외과는 이제 국숭과 세단 정도 사이에 있고, 하위과 같은 경우는 그 세단이랑 광명상가 라인이라고 있는데 그쪽 계통까지 이제 내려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세종대를 쭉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아래로 이게 쭉 크게 이제 퍼져 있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하대의 이제 문과 라인은 그 정도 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럼 인하대는 이제 공대가 유명하니까 공대는 어떻게 되느냐? 이면 자연계열에서 공대는 요즘 많이 바뀐 게 건대가 많이 올라왔죠. 올라와서 건대 갈래 인하대 갈래 하면 다 건대 갑니다. 요즘 건대 가기 때문에 공대는 이제 건대랑 동대 사이 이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동 이제 사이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공대를 제외한 이제 자연계열은 홍대와 국숭 사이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선으로 이제 보고 포지션을 이제 맞춰서 이제 좀 생각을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뭐 전체적인 전형 자체는 학생부 교과 전형 하나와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이제 학교장 추천과 인하 미래인재 전형 이렇게 총 세 가지 이제 전형이 있는데, 그거는 올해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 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이제 교과 전형이 작년에 이제 700명 뽑았다면 올해는 이제 620명 정도로 많이 줄었죠. 이 정도면 10%나 줄었기 때문에 되게 많이 줄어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능 최저 같은 경우도 사실 작년에도 이 수능 최저가 되게 빡세다, 생각보다 되게 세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즉 문과는 3합 7, 이과는 2합 4. 올해도 마찬가지로 문과는 3합 7에 이과는 2합 4인 형태의 수능 최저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수능 최저가 높은 형태의 학생부 교과 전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학교장 추천이 좀 늘었죠. 이게 많이 늘었죠. 예, 늘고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도 877명에서 948명으로, 즉 교과 전형이 한 70명 줄인 걸, 7, 80명 줄인 걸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굉장히 많이 늘렸습니다. 맞죠? 이 늘리게 된 이유가 올해 이제 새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새로 뽑는 이제 첨단 융합학부라는 게 있는데요. 인공지능공학, 그 다음에 data science, smart mobility, 그 다음에 디자인 테크놀로지, 이 네 개 과가 이제 새로 신설되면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만 뽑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교과 전형에 좀 줄이면서 종합 전형을 늘리는 형태로 생겨서 이렇게 학생부 종합 전형의 모집 인원 자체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하대에서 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인하대도 이제 모집 단위에 대한 인재상이 이제 있어요. 요거는 각 과마다 있는 건 아니고요. 전형별로 학생부 종합은 이제 자기소개서를 이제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인 인하미래 인재 전형과 학교장 추천 이제 전형, 요 두 가지에 뭐가 있다? 인재상이 이제 따로 있습니다. 요 인재상을 어떻게 해야 된다? 자기소개서 4번 항목에 반드시 녹여내야 됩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 인하미래 인재죠. 학교 생활을 적극적으로 바탕으로 지원하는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지닌 인재. 결국은 뭘 많이 보겠다? 전공 적합성을 많이 보겠다 이 얘기겠죠. 전공 적합성도 4번에 녹여내야 되고 자기소개서 2번에도 전공 적합성이 관련된 부분도 녹여내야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장 추천도 인재상이 있는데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한 걸 바탕으로 해서 진로 개발을 위한 기초 학업 역량을 지닌 인재라고 되어 있죠. 결국은 학업 역량인데 기초 학업 역량인데요. 성적이 조금 중요하고 과 세특에 있는 부분을 가지고 요거를 이제 내가 왜 여기 대학 이과에 오게 되었는지를 자기소개서 4번에 녹여내야 된다라는 이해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소개서 1번부터 4번까지 어디 부분을 이제 활용해서 작성해야 되는지는 모집 요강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자기소개서 1번부터 4번까지를 작성하면 좀 유리하다. 특히 몇 번 자기소개서 4번에 모집 단위 인재사항을 꼭 체킹하면서 써야지만이 인하대학교는 유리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이제 종합전형 세 가지에 대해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첫 번째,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많이 줄었죠. 10%나 줄었습니다. 630명, 2, 30명 정도 모집을 하고요. 학생부 교과 100%의 수능 최저를 실시하는 아주 전형적인 학생부 교과 전형이 되겠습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국수, 영, 사과 한 과목 반영입니다. 한 과목 반영, 탐구 영역 한 과목 반영에 3합 7 이내면 되고요. 자연계열은 국수, 영, 과 한 과목에 2합 4만 되면 되는데요. 이 두 개가 맞추는 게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인하대를 가고 싶다라는 정도 레벨이면 보통 한 2등급대 학생들이 좀 많은데 1등급대가 이제 인하대 가는 건 조금 끄리죠. 예, 끄리다 보니 2등급대 학생들이 자연계열의 2합 4, 그 다음에 인문계열의 3합 7, 이게 생각보다 충족시키는 부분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작년에 수능 최저 충족률이 35%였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어떻게 될까? 일단은 그러다 보니 실질적인 경쟁률이 3대 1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 경쟁률은 수능 최저를 충족시킨 학생들만 가지고 한 경쟁률이 3대 1이다 보니, 근데 교과는 또 그 충원율이 또 되게 많죠. 많이 빠져나가죠. 한 바퀴 이상 빠져나가다 보니 실질 경쟁률이 3대 1이면 뒤에 추합까지 고려하면 한 1.5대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느냐 맞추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지금 차이가 큰 전형이 학생부 교과 전형, 인하대 학생부 교과 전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 모집 인원이 많이 줄었어요. 줄었지만 이 수능 최저로 인한 이 부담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더 심해졌죠. 사실 올해 더 심해져서 학생부 교과로 모집 인원이 많이 줄어서 원래 경쟁률이 높아져야 될 텐데 아마 작년과 유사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저에 대한 부담이 커서 많이 지원을 하지 않을 경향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보다 이 작년 같은 경우도 일부 과는 굉장히 너무 낮아가지고 실제 미달까지 발생을 했죠. 발생하는 경우가 생겨서 3등급 대 중후반까지도 합격하는 경우가 일부 학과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럼 올해는 어떻게 될까? 올해도 그런 유사한 그 사례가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 나타날 거기 때문에 뭐 작년 이제 과마다 이제 입결을 보면서 내 수능 최저가 되는지와 나의 내신 때 파악하고 지원 여부를 판단하면 될 건데요. 확실히 수능 최저는 확실하게 되는데, 뭐 내가 좀 비교과가 좀 안 되어 있고 내신대가 좀 낮다. 그러면 내신대가 좀 낮은 학생들은 이 수시 원서 기간 있죠. 마지막 날 그때쯤에 보통 한 오후 1시쯤 되면 마지막 그 경쟁률에 대한 게 나오거든요. 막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때 경쟁률을 보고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학교 전형 추천 전형인데요. 조금 늘었죠. 333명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서류 100%의 면접을 미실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교별로 최대 5명까지만 추천이 가능하고요. 인문자연 다 상관없이 그냥 5명까지 추천이 가능합니다. 평가 방법이 학업 역량을 되게 많이 보죠. 이게 특이한 게 학업 역량과 공동체 의식을 되게 많이 봅니다. 여기는 전공에 대한 부분이 별로 없죠. 진로나 전공에 대한 관심이 20%고요. 이 모집 단위 인재상이 20%인데 아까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이 모집 단위 인재상은 뭐였다? 결국은 보니 한 번 더 언급을 해볼까요? 학교 생활에 대해 적극적으로 바탕으로 해가지고 밑에 거구나. 죄송합니다. 학교 생활의 성실성을 바탕으로 해서 진로 개발을 위한 기초 학업 역량을 지닌 인재를 뽑겠다는 게 이 인재상인데 결국은 뭐다? 기초학업 역량이죠. 기초학업 역량. 원래 기초학업 역량을 보는데 추가적으로 20%를 더 기초학업 역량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뭐까지 본다? 공동체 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 결국은 성적에다가 교과 세특과 관련된 부분을 어떻게 녹여내야 된다? 내가 왜 이 대학 이과에 오게 됐는지를 녹여낼 필요가 있다. 자기소개서 4번에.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4번과 1번도 중요하고 자기소개서 2번보다는 자기소개서 3번인 공동체 의식에 해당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접이 없고요. 자기소개서만 제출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 면접이 약한 학생들 중에 주요 과목에 대한 내신 성적과 공동체 의식이 높은 학생이 지원하면 좀 유리하다. 그러다 보니 아까도 얘기했던 서류 신뢰도를 평가할 방법이 없죠. 면접을 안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서 1번이랑 3번은 정말 잘 쓸 필요가 있고요. 모집단위 인재상 20% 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4번도 되게 중요하다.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 좀 지원하면 좋으냐? 올해 조금 바뀔 수도 있긴 한데 작년 경우를 좀 분석해보면 자연계열은 1등급대 후반에서 2등급대 중반 학생들, 그 모집하고자 하는 그 과와 관련된 부분에 학업 역량이 뛰어나야 됩니다. 알겠죠? 기본적인 평균 내신보단 그래도 그 과와 관련된 부분의 교과에 대한 내신 성적이 좀 좋은 학생들, 1등급대 후반에서 2등급대 중반 사이 학생들이 지원하면 합격 가능성이 있고요. 인문계열은 인하대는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인 대학들은 인문계열의 내신 성적이 훨씬 더 높죠. 자연계열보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문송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죠. 그런데 인하대는 좀 그렇지 않아요. 인하대는 워낙 공대가 유명하다 보니 공대 같은 경우는 1등급 대 후반이 돼야 돼요. 예, 후반이 돼야 되고 공대가 아닌 과들은 2등급 대 중반까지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원하면 합격 가능성이 높고요. 인문계열은 2등급 대 초반에서 2등급 대 중후반 학생들이 지원하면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학생부 대표적인 인하대 학생부 종합전형인 미래인재 전형에 대해 설명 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한 1000명 정도 뽑아요. 엄청 뽑는 겁니다. 예, 한 1000명, 한 950명 정도 뽑죠. 작년보다 훨씬 많이 늘었습니다. 얼마나 늘었다? 작년에 777명이었는데, 877명이었는데 올해 948명으로 많이 늘었죠. 한 70명 정도 늘었는데 그 부분이 어디서 늘었다? 새로 생긴 첨단융합학부라는 인공지능공학, 데이터 사이언스, 그다음 smart mobility, design technology 이쪽에서 많이 늘었어요. 과가 되게 좋아 보이죠. 이쪽에 늘다 보니 학생부 종합에서 미래인재 전형 자체 부분이 늘었다. 그러니까 다른 과는 늘지 않았어요. 다른 과가 는 게 아니고 그 과가 신설돼서 그 과만 늘어났다. 생겨서 이제 그렇게 늘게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단계 서류 100%에 2단계 서류 70에 면접 30%가 있는 학생부 전형 종합전형입니다. 수능 이전에 이제 1단계 합격자 발표를 하고요. 그 이후에 수능 이후에 이제 면접이 실시되는 전형이고, 뭘 보느냐? 1단계 서류 통과를 바탕으로 해서 2단계는 학생부 이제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서류 신뢰도 면접인데, 사실은 서류가 어떻는지에 대한 신뢰도 면접이긴 한데 어디 부분만 전환기급이 아니면 신뢰도예요. 근데 이런 전화기, 전기전자, 그 다음에 화공, 기계공학과 이쪽 베이스 이쪽, 요쪽 과만 심층 추가 면접 형태로 이제 나온다, 본다. 그러니까 전화기 이쪽 부분만 전공 관련된 질문들이 조금 더 이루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 방법 어떻게 되느냐? 전공 학업 역량, 기본적인 인성, 그 다음에 전공에 대한 탐색, 그 다음에 모집단위 인재상인데, 잘 보시면 그냥 학업 역량이 아니죠. 여기 앞에 보면, 앞에 다시 설명을 좀 볼게요. 학교장 추천은 기초학업 역량이었죠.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었고 진로에 대한 관심, 모집단위 인재상 이렇게 되죠. 기초학업. 그런데 이나 미래인재제는 기초학업이 아니고 전공학업 역량이에요. 전공학업 역량. 두 번째, 전공에 대한 탐색을 했느냐가 필요하죠. 그리고 모집단위에 대한 인재상이 있는데 이 모집단위 인재상이 학교 생활을 성실함을 바탕으로 해서 그 지원하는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지닌 인재상을 뽑겠다 해요. 결국은 전공이죠. 전공학업 역량에 또 전공 모집단위 인재상, 또 전공 탐색. 전공이 전체 75%를 차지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뭐다? 내 개인적인 인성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인하 미래 인재는 내 전공 적합성을 굉장히 많이 보는 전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하대만의 큐브 모형이 있는데 여기서 인성, 지성, 적성 이쪽을 구분해 가지고 서류와 면접평가에 이제 적용한다. 요거에 대한 부분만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공 관련 학업 성취도라는 부분인데 요건 이제 교과 이수 내용이랑 성취도 평가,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1번 항목에서 checking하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건 어디 부분을 보면 되느냐?
교과학습 발달상이죠. 과세특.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이랑 과세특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 세부 능력이 특기사항이 과세특이죠. 그 다음에 독서. 요걸 통해서 자기소개서 1번을 맞춰야 된다. 두 번째, 전공에 대한 탐색 있죠. 전공에 대한 탐색은 전공에 대한 이해도와 탐구심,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2번 항목에 채워야 되는 부분인데 수상, 독서, 진로희망사항, 그 다음에 창체에서 동아리랑 진로 이쪽 부분에서 채우면 된다. 그리고 분석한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개인 인성이 있죠. 개인 인성은 성실하냐, 봉사정신 투철하냐, 의사소통 원활하냐. 여기서 말하는 의사소통은 그 공대 같은 경우 그런 게 되게 많죠. 조별 이제 팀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에서 얼마나 그 팀 프로젝트 하다 보면 옆 친구들이랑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잖아요. 맞죠? 요즘은 누가 치고받고 싸우나요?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고 뭔가 팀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서로 간의 의견 충돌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충돌된 의견들을 얼마나 원활하게 잘 조율해서 마지막 결론까지 잘 내느냐, 이런 거를 보는 게 이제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자기소개서 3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출결, 수상, 창의적 체험활동에 있는 자율과 봉사, 그 다음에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이쪽에서 마지막에 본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모집단 인재상은 자기소개서 4번 항목을 보는데요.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을 참고를 하겠다라고 하지만 보통 인재상은 아까도 언급했듯이 그 두 가지 인재상을 가지고 잘 이해하고 잘 풀어내서 자기소개서 4번 항목에 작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인하대학교.